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신 레전드 이십오 장 헬스인생 일성을 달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여기는 성체력에 따라서 등장하는 적들이 다르게 나옵니다. 옆에 표시해두니 참고하시고 유닛들 구성이 좋다면 성을 세게 쳐서 한 번에 다 끄집어내고 잡아도 됩니다. 문어단지, 표류기, 아이캣은 필수로 가져오세요. 나머진 적들 다 끄집어냈다고 치고 표류기와 아이캣으로 정지 잘 시켜서 때려잡으면 되겠어요. 영상 보시고 범위가 좋은 유닛 한두 개 챙겨가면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그럼 중간 생략해서 성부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아주 쉬운데 주의가 필요합니다. 적들은 세 마리가 출격 제한이라서 그 이상 안 나오거든요. 검은 적 밀어내는 유닛을 활용해서 성부해주시면 끝! 대포는 캐논포 추천드리고 만약에 블랙 두들이 한 마리라도 잡게 되면 블랙쿠마가 튀어나와서 지니까 절대로 잡지 말고 밀어내서 성부하세요. 나머진 밀어내서 성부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냥콤보 연구력 소 플러스 소, 공격력 up 소 하나 챙겨왔을 때 기준 반인어 오십삼 렙부터 가능한 공략입니다. 만약에 공격력 본능 해준다면 렙이 더 낮아도 가능해요. 일단 반인어 한방에 터키가 히트백 되면 요렇게 클리어 가능해요. 물론 타이밍도 중요하니 영상처럼 잘 맞춰보세요. 다음 스테이지. 시작하면 잉글릭스 두 마리 나오는데 성을 치면 잉글릭스 무제한으로 나오고 미니 언데드 사이클론은 세 마리 시간 간격을 두고 나옵니다. 그리고 고대보어도 나와요. 대포는 천사포 추천드리고 나머진 대충 요래요래 챙겨가면 되겠어요. 자, 그럼 성 앞에서 싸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고방과 매즈 잔뜩 뽑아서 싸우면 되겠어요. 미니 언데드 사이클론은 세 마리 나오니까 대포는 위험하다 싶을 때 쏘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로데오의 고대종 본능을 해방했으니 이건 신 레전드 등반할 때 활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고대보호만 잡았다면 나머진 성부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도 간단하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고방은 쓰지 마시고 법사의 천사 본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천사 밀어내는 고양이 잡기단 써서 밀어내거나 또는 강모로 때려잡아도 되겠어요. 대포는 캐논포입니다. 저는 타이밍이 잘 안 맞아서 밀당을 많이 했거든요. 이건 라인 땡겨서 강모로 빠르게 잡는 게 더 좋을 것 같군요. 아무튼 참고만 해서 싸우세요. 이렇게 한참을 밀당을 하다가 중간에 생략했지만 결국엔 강모를 뽑아서 때려잡았습니다. 아, 이거는 진작에 강모를 뽑을 걸 실수했군요. 아무튼 나머지 다 때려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신 레전드에서 처음 등장하는 메탈 코알라교가 등장합니다. 당연하지만 파동도 나가고 메탈이라서 크리로 잡아야 합니다. 오호. 그래서 사거리가 긴 우주전사 고양이 추천드려요. 이거 쌓아가면 됩니다. 물론 크리가 운빨이긴 하지만 쌓아가세요. 자, 성을 치면 보스가 등장하니까 슬슬 문어단지 준비해주시고 크리가 바로 터지면 아주 쉽게 끝나고 반대로 크리가 안 터지면 음 고통스럽습니다. 보스가 등장했고 잡몹을 빠르게 해치워줘야지 보스에게 크리를 맞출 수 있습니다.
포캉! 보스가 등장했지만 크리 운빨로 끝! 나머진 성프로 끝! 어우, 다소 허무한 스테이지. 신 레전드 이십오 장 등반 완료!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오늘은 스위트보이님의 팬아트! 이번에도 멋진 팬아트가 도착했습니다. 이엑스 캐릭터 사진을 예상해서 디자인해 주셨는데 한번 같이 봅시다. 아마도 어떤 캐릭터가 사진했을지 모두 예상이 갈 거예요. 저는 이 중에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 박스 고양이 사진이 어, 요게 좀 마음에 드네요. 멋진 팬아트 고마워요. 뚜뚱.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